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 위입니다. 에스엠씨 피스타 가죽 지퍼 다이어리 케이스는 뛰어난 내구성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으로 카드와 현금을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어 매우 추천합니다. 세련된 디자인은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사 위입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 스네이크 천연 소가죽 다이어리 케이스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내구성이 뛰어나며 먼지에 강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하지만 카드 수납이 빡빡하고 지폐 크기와 맞지 않는 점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삼 위입니다. 케이맥스 천연소가죽 휴대폰 다이어리 케이스는 고급스러운 마감과 수납 공간이 뛰어나며 특히 색상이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카메라 보호 필름과의 호환성에 아쉬움이 남습니다. 전체적으로 만족도 높은 제품입니다. 이 위입니다. 알케이 사피아노 천연소가죽 휴대폰 케이스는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카드와 현금 수납이 가능합니다. 빠른 배송 서비스도 만족스러워 가족 선물로 강력 추천합니다. 일 위입니다. 신지모루 마그네틱 사피아노 가죽 다이어리 지갑 케이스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적인 기능이 뛰어나 완벽한 선택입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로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